안녕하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드디어 디아블로 포가 공개되었습니다. 현재 여러 정보가 나온 상황인데요. 제가 최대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개된 캐릭터는 바바리안, 드루이드, 소서러 세 명입니다. 공개 안된 캐릭터가 있고 합쳐서 다섯 명으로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바바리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컨셉이 좀 바뀌었는데 바바리안이라기보다 웨폰 마스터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무기 슬롯이 네 개나 돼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무기를 돌아가면서 사용하는 컨셉의 캐릭터입니다. 처음엔 이게 무기 swap 기능을 이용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스킬마다 할당된 무기가 있고 그 스킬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무기가 바뀌는 시스템입니다. 바바리안 같은 경우는 다른 캐릭터들보다 파밍, 아이템 파밍을 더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여러 무기에서 오는 다양한 스탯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장단점이 있어 보입니다.
There's no one left to stand against them.
소서러 같은 경우는 공개된 게 많지 않은데 뭐 일단 여러 속성의 마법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얼음 속성 마법 같은 경우는 오한 스택이 쌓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택이 쌓일수록 적이 느려지고 풀 스택이 쌓이면 얼려버리는 그런 형태인 듯 합니다. 드루이드 같은 경우는 여러 동물로 변신하면서 싸우는 캐릭터인데요. 그뿐 아니라 바람이나 땅, 속성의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변신 시스템도 디아투에 비해서 많이 발전했는데 폼에서 폼으로 바뀌는 방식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롤의 우디르 같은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리머들에게 가장 반응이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제 추측으론 소서러 외에 활을 쓰는 원거리 캐릭터가 추가될 것 같고요. 또 방패를 든 탱킹과 서포트 역할의 팔라딘 같은 캐릭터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디아는 오픈 월드로 돌아왔는데요. 이 점이 시사하는 바는 게임의 규모가 굉장히 클 것이라는 겁니다. 탈 것 기능이 생겼는데 맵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제작진 말 무려 전작에서 열 배에서 이십 배는 크다고 말을 했으니 플레이 타임도 그만큼 길 것이고 훨씬 방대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겠죠. 디아쓰리는 arpg 치고 볼륨이 정말 작았는데 이번에는 그런 부분을 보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You think me mad, old friend, but I know these dreams.
파티 인원은 현재 네 명인 것으로 밝혀졌고요.
They tell of the future.
어, 그냥 디아투 때처럼 여덟 명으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Hell is coming, brother. Hell is coming.
또 이번 작은 엠엠오알피지처럼 다른 유저들과 만날 수 있게 되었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엠엠오알피지처럼 수백 명씩 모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화면에 보이는 유저의 수는 존마다 임의적으로 조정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월드보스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월드보스 같은 경우는 최대 백 명까지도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 거 보면 후반 지역의 월드보스는 엄청나게 강하겠죠. 또한 월드보스를 딜로 때려잡아도 되지만 씨씨 공격으로 그로기 상태로 만들면 브이 타격이 가능하고 어, 그로 인해서 보스가 절름발이가 된다던가 하는, 어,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딜로 때려잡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전략성이 가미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What about the coin?
그리고 또 처음부터 다른 유저들과 플레이하는 건 아니고요. 그 지역의 퀘스트들을 완료하면 그때부터 다른 유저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던전은 instance 방식의 던전이라고 합니다. 파티를 제외하면 다른 유저들은 던전에선 볼 수 없어요. 그리고 다들 기대하셨던 world 피브이피도 돌아왔습니다. 죽인 적의 귀를 획득하는 기능도 돌아올지 궁금하군요. 물론 피브이피를 원치 않는 유저라면 솔로 모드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lan 시스템이 존재하는데요. clan과 게임 내에서 voice chat으로 대화할 수 있고요. 또 clan 공용 창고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디아쓰리는 커뮤니티 시스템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싱글 게임 하는 기분이 들었었는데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했습니다. 던전의 구조는 매번 랜덤으로 바뀌는 정통적인 디아블로의 방식을 채택했고요. 어, 랜덤으로 이벤트도 존재하고 각 던전마다 특별한 목표가 있다고 합니다. 듣기로는 백 개가 넘는 던전이 존재한다고 해요. 굉장히 방대하죠. endgame 던전 같은 경우는 키를 얻어서 진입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키의 레벨이 높을수록 더 어렵지만 더 좋은 보상을 주는 던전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몬스터들을 디자인할 때 그 몬스터의 가족 같은 개념으로 비슷하지만 여러 형태의 몬스터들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 디아블로의 단골 몬스터인 스켈레톤 같은 경우 방패 든 스켈레톤, 뭐 양손검 든 놈, 활 쏘는 애, 그리고 스트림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 어, 뼈로 만든 캐논 같은 놈도 존재합니다. 이놈들은 화면 밖에서부터 저격을, 저격을 하는 놈인데요. 이렇듯 정말 다양한 종류의 몬스터들이 존재할 것으로 보이고요. 또 디아쓰리에서 나왔던 엘리트 몬스터들도 존재합니다. 그 디아쓰리 해보신 분들은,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 얼음 폭탄이라고 진짜 개빡치는 게 있는데 그게 이번 게임에서도 나와요. 거기에 또 각 몬스터 패밀리에 보스격인 몬스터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런 여러 몬스터 조합 때문에 플레이어는 좀 더 전략적으로 전투를 진행해야 하겠죠. 와, 진짜 얘기하면서 진짜 너무 하고 싶어집니다. 아이템 같은 부분도 여러 변경점이 있는데요. 제가 진짜 극혐했던 세트 아이템의 의존도를 확 줄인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래야죠. 개인적으로는 세트 아이템은 두 부위에서 세 부위 정도가 적절하다고 봅니다. 육 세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진짜 밸런스 잘못 맞추면 나머지 수백 개의 아이템들이 그냥 쓰레기화 돼버리는 시스템이라서요. 디아쓰리가 이랬었죠. 그리고 아이템의 위력 또한 말도 안되게 강한 옵션은 넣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디아쓰리에서 악세의 경우 크리티컬 추뎀과 크리티컬 확률이 없으면 죄다 쓰레기였었는데 이런 현상을 줄이기 위함이겠죠. 제가 스트리머들의 영상을 봤는데 어, unique 중에 한 개는 소서러의 fireball을 한 개에서 세 개로 늘려준 옵션이라든지 드루이드가 폼을 바꿀 때마다 주변에서 번개가 떨어지는 등의 재미있는 옵션을 가진 unique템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runeword도 돌아옵니다. 아, 크게 세 종류의 룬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아, 스트림에서 제가 본 runeword를 예로 들자면 포션을 마실 때 연결된 룬의 효과를 칠 초간 적용한다, 뭐 이런 룬이 있었고요. 거기에 크리티컬 오십 퍼센트 증가 같은 룬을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럼 포션을 마실 때마다 칠 초 동안 크리티컬 확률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겠죠. 이런 방식으로 보이고요. 뭐 여러 종류의 룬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여러모로 돌아온 스킬 트리나 스킬을 강화해줄 다양한 유니크 아이템에 runeword까지 진짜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래 같은 경우는 완전히 거래 가능한 아이템들이 있고 또 한 번만 거래 가능한 아이템, 그리고 최상위 아이템 거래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건 이제 직접 얻으셔야겠죠. 그 외에 하드코어 모드도 돌아오고요. 여러 스킨들이 판매될 예정이지만 밸런스를 해치는 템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게임도 뭐 여전히 시즌제로 운영이 될 것이라고 하고요. 진짜 많은 정보가 풀렸습니다. 이번 블리즈컨에서. 어, 진짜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발매 출시일은 매우 멀었다라고 하는 거 보면 뭐 빨라도 이천이십일 년 혹은 이천이십이 년까지도 기다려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도록 하죠.